조선노동당 출판사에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들을 연대순에 따라 체계적으로 전면적으로 집대성한 영생불멸의 주체사상 총서인 김일성 전집 증보판 제13권을 출판했습니다. 전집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주체 37 1948년 9월부터 주체 38 1949년 1월까지 기간에 하신 역사적인 연설과 담화, 결론을 비롯한 106권의 고전적 로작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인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크나큰 심혈과 노고를 바쳐오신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자옥이 뜨겁게 오려있는 정성제약종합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뜻을 가슴 깊이 새겨하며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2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즐겨 이용하는 이 약품 하나하나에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인민사랑이 뜨겁게 깃들어 있습니다. 2014년 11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공장에 찾아오셨을 때 우리 공장은 생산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약품 생산을 정상화하기 위한 대책을 세워주자고 왔다고 하시면서 오랜 시간 여러 공정들을 하나하나 다 돌아보시고 생산을 정상화하기 위한 묘술도 가르쳐 주시고 필요한 대책도 다 세워주셨습니다. 그 후 2015년에도 또다시 공장을 찾아오시어 우리가 나갈 앞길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정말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현명한 영도 아래 오늘과 같이 우리 공장이 생산 공정의 국산화 비중이 높은 수준에서 보장되고 또 GMP화가 실현된 제약 부분의 본보기 표준 공장으로 전변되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에서 과학기술 역량, 과학기술 인재 역량을 튼튼히 꾸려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는 연구사 기술자 대례를 튼튼히 꾸리고 새 제품 개발과 원료, 자재, 설비 국산화, 기술갱신 등 의약품 생산에서 제기되는 그 현행 문제들과 전망 문제들을 비롯한 이 모든 문제들을 과학기술의 힘에 의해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누구나 기술 발전의 주인이라는 자각을 가지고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에 떨쳐나서도록 불러일으키고 또 그들의 경쟁의식을 높여주게 하는데 이제 힘을 넣으면서 일꾼들로부터 제약공에 이르기까지 모든 종업원들이 해마다 한 건 이상의 기술혁신 제안을 내놓고 그것을 실현하도록 하게 한 사업을 근기 있게 벌려 가치 있는 기술혁신 제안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과학기술을 틀어쥐고 대중의 정신력을 발동한 결과 제품의 품종을 5년 전에 비해 4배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생산 원가를 낮추면서 국산화 비중을 지속적으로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경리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공장을 돌아보시면서 공장의 안팎을 흠잡을 데 없이 꾸려놓은 것만 봐도 이 공장 종업원들이 정신세계를 알 수 있다고, 이렇게 훌륭히 꾸려진 공장에서 생산하는 약품은 그 믿음성, 안전성이 담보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그 말씀을 간곡한 당부로 받아놨습니다. 제품의 품질을 보장하는 데서 우리 검정소가 맡은 임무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경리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인민들에게 보내줄 의약품에서는 사소한 부족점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검사하는 모든 약품들에 자기의 정성을 바치고 있습니다.
새로운 5개년 계획 수행의 앞장에 강철 전사들을 내세워준 당의 믿음을 가슴 깊이 간직한 금속공업 부문의 노동계급이 철강재 생산에서 뚜렷한 실적을 안을 결의로 세차게 끌어번지고 있습니다.
지금 금속공업 부문의 노동계급은 경제건설의 1211거지를 지켜섰다는 높은 자각을 안고 생산 토대의 정비 보강에 힘을 넣으면서 철강재 생산을 적극 다그치고 있습니다.
당의 경제 전략을 받들고 금속공업성에서는 해당 단위들의 사업 정령을 장악 추진하는 지휘부를 조직하고 일꾼들을 공장 기업소들에 파견해서 우리식의 제철 제강법을 더욱 완성하기 위한 작전과 지휘를 빈틈없이 짜고들고 있습니다.
금속공업 부문의 각지 제철 제강소들에서는 철강재 생산을 정상화하는 것과 함께 철 생산 능력을 누리기 위한 이런 전투들이 지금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책제철연합기업소에서는 15,000입방 산소 분리기 보수를 빠른 시간 내에 끝낸 데 맞게 탄소 생산을 정상화해서 철 생산을 누리기 위한 이런 전투들이 힘있게 마감 단계에서 벌어지고 있고, 에네르기 전략형 산소열법 용광로 건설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 집행을 위한 습식 공사들 이걸 좀 힘있게 내미는 것과 함께 15,000입방 산소분리기 두기 해체 전투를 벌이면서 이것 수성하기 위한 이 사업을 지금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황해제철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의 기세도 대단합니다, 지금. 그래서 올해 새로운 5개년 계획 초태과학 수행에 총 매진할 것을 전국의 근로자들에게 호소한 황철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전 세대 노동계급이 발휘한 이런 투쟁 정신과 투쟁 기풍을 높이 발휘하고 정신력을 발동해서 산소열법 용광로를 대에너지 전략형으로 개조하기 위한 전투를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황해제철연합기업소에서는 정보기술연구소 청년과학자 기술자들의 불타는 탐구심과 창조정신을 불러일으켜 주체철 생산체계의 기술적 완성과 능력 확장에서 제기되는 과학기술적 문제들을 원만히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에너지 전략형에 맞는 산설법 용광로의 통합생산 자동조정 체계를 확립하고 있는데, 우리 청년 과학자 기술자들이 이 문제 해결에서도 주도적 역할을 이렇게 결의하고 그에 해당한 목표들을 단계별로 새롭게 다시 다 세웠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략형, 노력 전략형, 원가 전략형 생산 체계를 확립하기 위한 자료들을 구축하고 있고, 자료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집체적 지혜를 합쳐가고 있습니다.
한편 천리마 제강연합기업소에서는 능력 확장을 위한 사업을 본격적으로 내밀면서 철강재 생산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강철 직장과 압연 직장, 가스 발생로 직장 등의 노동자들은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라는 구호를 높이 들고 작업반 교대들이 호상 협조하고 지원하면서 완강한 투쟁을 벌여 매일 높은 생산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율광사를 비롯한 철광석 생산 단위들에서도 생산 토대를 정비 보강하고 보다 합리적인 채굴 방법, 박토 처리 방법을 널리 받아들이기 위한 기술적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금속공업 발전에서 중요한 몫을 맡은 여러 생산 단위에서 당이 제시한 정비 전략, 보강 전략을 생명선으로 틀어쥐고 현존 생산 토대를 강화하고 능력을 확장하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으면서 철강재 생산의 동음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국가과학원 나노공학분원에서 농작물 생육에 좋은 비료들을 연구 개발해서 농업 부문에 도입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우리 과학자들이 과학연구 성과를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제 도입해서 덕을 볼 수 있는가, 운영이 있는가 하는 것이 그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성장 촉진제, 자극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실제 식물체가 흡수할 수 있는가, 흡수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 따라서 이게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적게 들어갈 수 있고, 그다음에 비료라는 게 나가게 되면 물동량이 많아지게 되면 농작물도 쓰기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작게 해서 식물체가 흡수할 수 있게끔, 즉 나노화를 해서 식물이 적은 양으로도 흡수해가지고 자기 역할을 다 나타낼 수 있게끔 하는 게 이번 나노교정수 우리 이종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구도 하고 생산도 하고 실제 농장들과 같이 효과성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러니까 어떤 것을 더 해야 되는가를 착상을 계속하면서 새롭게 새롭게 제품을 지금 이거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우리 함경남도 고흥군을 수십여 개 농장들의 나노교정수 이종을 도입했습니다. 우리 그 경험에 토대해서 올해는 농장들의 그 나노교정수 이종을 보내줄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조선노동당 출판사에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들을 연대순에 따라 체계적으로 전면적으로 집대성한 영생불멸의 주체 사상 총서인 김일성 전집 증보판 제13권을 출판한 소식과 정상적이고 실속 있는 총화는 당결정 관철의 중요한 담보, 이런 제목의 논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석탄공업 부문에서 갱내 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높여 석탄 생산을 늘리기 위한 사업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는 소식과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2차 전원회의에서 제시된 강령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노동계급이 발전 설비 관리를 짜고 들어 전력 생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소식, 그리고 황해남도의 농촌들에서 벼모판 씨 뿌리기가 시작된 소식과 각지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강철 전사들과 한 전호를 지켜선 심정으로 금속공장들이 많은 파초를 보내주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황철의 붉은 쇳물이 전하는 사랑과 믿음의 서사시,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절세비인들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삼위일체를 철저히 보장하는 데 단위 발전의 결정적 담보가 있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모든 당 조직들이 당연의 위원들의 역할을 높이기 위한 분담과 분공 조직을 책임적으로 하고 그들이 인민경제계획 수행을 위한 투쟁에서 기수적 역할을 다하도록 이끌어줘야 한다는 데 대해 쓴 기사와 모든 탄부들이 매일 실적을 자기의 충실성을 검증받는 양심의 거울로 여기고 석탄산을 높이 쌓기 위한 투쟁에 적극 떨쳐 나서도록 고무추동하는 온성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중봉탄광 일갱 분초급당위원회 사업 경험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평안북도에서 전기 문제를 푸는 것을 지방공업 발전의 선차적인 과제로 내세우고 그 실현에 힘을 넣고 있는 소식과 자강도에서 물이 흐르는 곳마다에 실리 있는 발전소들을 더 많이 건설해서 긴장한 전력 문제를 풀기 위한 사업이 활기 있게 추진되고 있는 소식, 그리고 보천군 식료공장에서 자체의 힘으로 발전소를 건설해서 전기 덕을 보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금속 화공업 부문의 주요 전구마다에서 경제선동의 북소리 높이 울린다, 이런 표지 아래 금속공업 화학공업 부문에서 대중의 혁명열 투쟁열을 고조시키는 사상적 명중포화가 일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재자원화를 전진과 발전의 중요한 전략으로 틀어쥐고, 이런 제목으로 재자원화를 일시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항구적인 사업으로 틀어쥐고 과학적인 타산 밑에 새기술 개발과 도입에 힘을 넣고 있는 평양화력발전소 일꾼들의 창조적인 사업 기풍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집단주의 구호의 생명력은 영원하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라는 집단주의 구호는 사회주의를 자기의 생명처럼 여기는 우리 인민의 마음속에서 변색도 퇴색도 모르며 사회주의의 승리적 전진과 더불어 영원히 빛을 뿌릴 것이라는 데 대해 쓴 기사를 싣고 총공격전의 불길을 세차게 타오르는 황주 긴둥물길 공사장, 이런 표제를 달고 사회주의 건설의 주체적 힘, 내적 동력을 비상히 증대시켜 모든 분야에서 위대한 새 승리를 일으켜 나갈 때 대한 당 제8차 대회의 기본 사상, 기본 정신을 피끓는 심장에 만장약하고 황주 긴둥물길 공사에 떨쳐나선 일꾼들과 돌격대원들이 진군의 보폭을 크게 내짚고 있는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매봉산 제품에 빗긴 헌신의 모습, 이런 제목으로 원산 구두공장을 찾아서 쓴 방문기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순간도 마음의 탄개를 늦춤이 없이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강도 높이 공세적으로 벌이고 있는 소식들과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 피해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로동신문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